숫자 얘기를 할 때 꼭 돈 얘기하고 숫자 얘기할 때 항상
음. 그런 사람들은 경계를 해야 돼요.
전국에 계신 막걸리 애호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
예. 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도 어김없이 막걸리와 함께 찾아왔습니다. 제 옆에 계신 분은
예. 막걸리 전도하는 전도사.
설도사님. <laughs>
오랜만에 잘 안 되네. 자, 막걸리 전도하는 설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일단 <clears throat> 막걸리 한잔 하고 또 오늘 오랜만에 썰을 푸는 프로그램이네.
예, 맞아요. 오늘 좀 주제가 좀 있는데 일단
아, 오랜만에 썰을 푸는 프로그램이니까 또 활기가 차네. 자, 한번 봅시다. 잘 됐죠? 자, 한잔 하자. 자, 자, 음. 자, 또 시원한 막걸리 한잔 합시다, 여러분.
한잔하시죠. 으아, 아, 오늘은 특별한 안주는 없고요.
어, 아,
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씨부리는 방송이라서 그냥 씹을 거리 갖고 왔습니다. 예.
씹으려면 이게 이런 과자가 최고야. 씹을 때는 안주로는, 그지? 뭐 이런 묵직한 안주들을 하면 손, 손 많이 써야 되고 힘들어. 이거 참 좋네.
사실 순댓국밥 드시고 오셔서 그런 거잖아요. <laughs>
어떻게 알았지? 아, 밥을 많이 먹었어.
자, 우리 피디님 우리한테 질문을 던져주십시오. 아, 믿고 걸러야 할 사람들의 특징, 그죠?
좀 멀리 해야 될 사람들 그런 거지.
음, 저부터 한번 얘기해볼까요?
어, 어떤 게 있을까? 한번 이야기해보지.
어, 저는 일단 아, 이제 이런 사람들 진짜 나는 진짜 좀 뭔가 사기꾼 같고 뭔가 좀 멀리 해야 된다는 사람이 있는데, 나랑 얘기를 할 때, 저랑 얘기할 때 제가 원하는 걸 다 갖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있어요.
음. 음.
없으면 없다고 해야 되는데 뭘 이렇게 좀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음. 자기는 다 들어줄 수 있고 다 그 필요한 걸 내가 충족시킬 수 있어 라는 사람이 있어요.
어, 어, 음, 음,
그런 사람은 대부분이 좀 신뢰가 안 가더라고요. 마지막 결과를 보면 말뿐이었고 사기치려고 하는 거지 사실 그 사람의 실력은 그렇게 좋진 않았더라고요.
음, 음.
네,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일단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.
그런 사람.
네, 그리고 또 하나가 숫자 얘기를 할 때 꼭 돈 얘기하고 숫자 얘기할 때 항상 이 숫자 오를 쓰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<laughs> 뭐 예를 들면
십을 안 쓰고 오를 쓰는 거. <laughs> 아, 이거 십보다 낫네, 그래도.
아니 그게 그게 이게 아 이게 약간 공통적인 것 같은데 이 거짓말할 때 오를 많이 쓰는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 견적 얼마야 물어보세요.
음, 견적 얼마예요?
뭐 한 오천?
아, 그렇게 오를 쓴단 말이야?
뭐, 아, 아 오억?
음?
매출 얼마예요? 어, 우리 한 오십억 했어요. 약간 오를 좀 쓰는 사람들이 약간 이, 예, 좀 이게 허, 약간 허, 허구된, 약간 좀 허황된 이 비즈니스 관계를 좀 이어지더라고요.
음. 아주 새로운 이론이구만.
예, 저는 저만이 갖고 있는 이론 중에 하나예요.
새로운 이론이야. <laughs> <laughs> 너른이가 참신하다.
<laughs> <laughs> 그죠?
<laughs> 아, 참신해.
그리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예, 허세가 많죠.
음. 그렇지. 음.
예, 허세가 많고 뭔가 막 있는 척하고 맨날 막 그런 사람들은 좀 멀리 해야 되고. 예.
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. 그냥 내가 싫어하는 사람, 그지? 음. 그게 또 오히려 현실감이 있을 거야. 싫어하는 사람. 그런 게 비슷한데 나도 이제 대화를 하면 내가 예를 들어 백을 가지고 있어. 나도 사실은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장사를 해본 사람이고 한데 백을 가지면 나 백 가졌습니다. 이렇게 하면 사실 장사 못해요. 약간 포장을 해야 돼. 포장하는 건 그건 제가 아니야. 근데 나는 내 신념이 나름대로 원칙이 있어.
약간 블러핑까지는 괜찮다 이거죠.
포, 어, <clears throat> 약간의 포장을 해야 되는데 난 항상 내 스스로 노력하는 거는 한 백십 퍼센트 정도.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어차피 포장이 필요하다. 음. 근데 이게 백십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어떤 사람은 내 옆에서 이야기 들어보면 뭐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해. 어, 나는 내가 알던 사람인데도 옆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뭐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이야기를 하잖아. 내가 아는데. 그러면 갑자기 싫어져.
음.
경계감이 생기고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이야기할 때도 항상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사람은 사실 조심해야 되거든.
그러니까 오버한다는 거죠.
그렇지. 이게 불필요하게 예를 들어서 십밖에 없는데 마치 이십, 삼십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심지어는 뭐 오십 이야기하고 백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.
불필요하게.
그런 경우는 그 사람의 사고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바꾸기가 참 힘들어. 그 사람들은.
힘들죠.
안 바뀌어. 네. 희한하게.
예.
그 사람한테 내 개인적으로 또 술 한잔 할 때 조언도 해줘봤거든.
맞아. 그런 사람도 있어. 예.
근데 그런 성향이 안 바뀌더라고.
음.
그런 사람들은 경계를 해야 돼. 가까이 하면 안 돼.
아, 저도 그리고 또 하나 생각난 게 있는데 자기 신념이 무조건 맞다고 하는 사람들 있죠. 어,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.
아, 제 신념이.
예. 그러니까 어, 이 종교로 예를 들면 야, 내가, 내가 기독교니까 너 무조건 너도 무조건 기독교야. 너 무조건 하나님 믿어야 돼. 이거를 강제적으로 막 아, 그 마치 음. 자기가 믿는 걸 같이 안 믿으면은 완전 진짜 뭐 거의 뭐 마귀 상대하듯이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거는 종교적 신념도 마찬가지고 개인 신념도 그렇고 너무 극단적인 사람들은 사실은 굉장히 피곤해.
사업적도 그렇고, 예. 예. 어, 무서워요.
같이가 같이 마음문을 열고 같이 이렇게 하기가 참 교류하기가 참 피곤하다고.
제일 제일 무서운 게 무식한데 신념 강한 사람.
근데 그게, 그게 비단 종교만이 그런 게 아니야. 개인 신념도 종교처럼 강한 사람이 있어. 그 사람들한테 유연, 유연성 있게, 오 그래, 시각에 따라서 내가 잘못될 수도 있지.
예.
그런 생각을 갖고 이리 들어봐야 되거든.
예. 안 들어.
그리고 그 사람을 설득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돼, 논리적으로.
제가 그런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.
어.
어.
근데 논리적으로 설득을 시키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무조건 난 학, 이건 내, 이거는 나 알아.
음. 예.
이거는 나만이 아는 거야. 무조건 말 들어야 돼.
앞뒤 꽉 막혔지 그런 사람들.
그렇죠, 그렇죠.
어.
논리로 설득이 안 되는 사람들. 응?
아, 진짜 그런 사람 있으면 그냥 피해 다녀야 돼요.
그런 사람은 좀 멀리 할수록 좋아.
예.
너무 피곤해. 아, 피곤해.